세계 최초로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어떻게? 안녕하세요, 대도서관입니다. 오늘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제 게임 방송 힘들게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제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제 컴퓨터에 엄청난 혁명적인 일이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혁명을 도와주실 하이엔드 컴퓨터 전문가 양컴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에서 피씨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양컴의 양택진 실장이라고 합니다.
아, 아 그러면은 오늘 어쨌든 양컴님과 제 컴퓨터를 바꿔봤는데요. 이게 축약해서 표현하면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컴퓨터를.
일단 국내 최초라는 타이틀이 붙고요.
아, 진짜요?
네, 한정판이라는 타이틀이 붙었습니다.
네. 네.
그 두 가지가 가장 크고, 그리고 스트리밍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가장 고성능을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 물론 이제 뭐 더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딱 이 정도가 아마 딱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의뢰를 드렸는데, 보니까 지금 엄청난 사양이더라고요. 많은 컴퓨터 전문가분들이 놀라시던데요.
그쵸.
네.
엄청난 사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대도님을 위해서 최대한 안정성과 방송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수준에서 최고의 시스템을 세팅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제가 안정성을 최고로 여겼거든요. 그래서 과연 어떤 컴퓨터가 여러분들 눈앞에 보여질지 잠시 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컴퓨터입니다. 게임 스트리밍계에서는 슈퍼컴 아닙니까?
그쵸.
이 겉모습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틀그라운드 그 보급상자, 이 케이스도 이게 살 수 있는 겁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일반인은 한국에서 절대 구매를 할 수 없습니다.
아, 진짜요?
네.
이거 한정판이에요?
네, 한정판 케이스입니다.
와, 요즘 말로는 또 NZXT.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NZXT. 자랑해야겠어요. <laughs> 자랑할 때.
네. <laughs>
색깔 너무 이뻐요. 이게 파란색이랑 빨간색이랑 검정색이랑 있어가지고.
네. 네, 컬러도 무광으로 도색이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무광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유광이었으면 약간 뭔가 어울리지 않을 듯한 느낌이었을 텐데.
네. 맞아요. 이 안쪽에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저희가 안쪽을 한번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안쪽도 너무 멋있어요. 이게 한번 옮겨볼까요? 자, 이 앞에 보시면은 요 안에도 장난 아니에요. 여기, 어, 이거 내가 모르고 버튼 눌렀어. 어, 나 이거 눌렀어요. 어, 괜찮아요.
<laughs> 네, 괜찮습니다.
어, 살짝 눌렀는데 켜지는데? 아직 켜지지 않은 거예요?
네, 전원이 들어가면은 내부에 있는 알지비가 점등이 되게 되어 있어요.
아, 전원만 연결해도 지금 여기 이게 들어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와, 대박이다. 아, 이거 빨간 테두리가 너무 예뻐요.
네, 저거는 엔지엑스티의 시그니처 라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아, 이거 너무 멋있다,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거 램이에요, 이거 GSKILL?
네, 램입니다.
램에서도 빛깔이 나네요.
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튜닝 메모리 브랜드예요.
네. 와.
프로게이머라든가 무슨 각종 행사 대회에서 많이 사용되는 메모리이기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여기 앞에 들어가는 판은 투명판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위에 올려놓으면은 이제 되게 멋있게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강화유리. 네, 맞습니다.
아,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아, <laughs> 이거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감탄이 나오네요.
네.
아니, 양컴님한테 그냥 의뢰를 했는데 이렇게 멋있게 해주실 줄은 저는 꿈에도 몰랐어요.
당연히, <laughs> 네, 당연히 정말 멋지게 해드려야죠.
네. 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한번 전원 한번 넣어볼까요?
네.
네. 자, 여러분들 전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이거 앞에 변화가 있나요?
네, 지금 전체적으로 전기가 들어가면
어, 오, 야, <laughs> 가운데 이거 동그란 거 이게 뭐예요?
워터블럭인데요.
네.
일체형 수냉 쿨러의 워터블럭 제품입니다.
수냉 쿨러라고요?
네.
아, 저 물이 있는 거예요?
네, 저 안에서 물이 있고요. 펌프도 있어요.
네.
라디에이터와 펌프와 냉각수가 이렇게 순환을 하면서 씨피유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와, 요즘 세상 진짜 좋아졌네요. 저는 맨날 그 씨피유에 선풍기 이렇게 달아놓는 거, 예, 그런 제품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쵸. 네. 네. 그쵸. 그 제품은 공랭식 쿨러 제품이고요.
네.
이 제품은 이제 쿨러에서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고 앞으로 많이 대중화가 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한데요.
네.
씨피유 냉각 효율이 굉장히 좋아서 하이엔드 시스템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세요.
아, 저는 수냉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수냉이 보니까 진짜 안 뜨거워지더라고요.
그쵸. 네, 맞습니다.
보니까. 아니, 그러면 이거는 너무 그리고 세련된 <laughs> 디자인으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놀랍네요.
네.
와. 그럼 이게 씨피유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씨피유는 에이엠디사의 라이젠 스레드리퍼 이구오공 엑스라는 모델입니다.
네.
이 씨피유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에서 아직 출시가 안 된 모델이고 세계적으로 처음으로 대도서관님께서 실사용을 하시는 분입니다.
네. 지금 이게 제 세계 최초입니까?
네, 맞습니다.
아, 나 이거 또 AMD 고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인텔 안 씁니다. 아, 잠깐만, 인텔, 인, 컴퓨터가 두 대니까요.
<laughs>
하나는 인텔, 하나는 AMD. 이렇게 두 개 꼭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국내에서 최초로 사용하시고 세계에서 최초로 사용하시는 씨피유인 만큼 코어가 열여섯 개, 네, thread가 서른두 개, 네, 기존 일 세대 대비 더욱더 강화된 boost clock 덕분에 게이밍 환경 혹은 스트리밍 환경, 게임을 하시면서 다른 여타 작업을 하시는 환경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코어가 열여섯 개야. <laughs> thread가 서른두 개예요? 와. 네. 와, 제가 이제 게임하면서 뭐 다른 걸 하거나 아니면 특히 방송까지 키면 이게 프레임 떨어지고 이게 굉장히 방송하기 힘들었거든요.
네, 그쵸. 맞아요. 네네.
이제 그런 건 없는 거겠네요.
그쵸. 게임 하시면서 다른 작업을 하셔도 넉넉한 코어와 thread 덕분에 쾌적한 방송 게이밍 환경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AMD. 아, 진짜 신세졌습니다. 아, 저희가 살 수 있게 도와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 씨피유가 또 박혀있는 메인보드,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메인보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도 세계 최초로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아니, 어떻게.
어디 건가요?
기가바이트사의 엑스 삼구구 AORUS Extreme이라는 모델입니다.
그럼 이 엑스 삼구구 AORUS Extreme은 어떤 성능인가요?
기존 세대 대비 전원부가 엄청나게 강화가 되었어요.
네.
일단 씨피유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육 코어의 삼십이 스레드 제품이기 때문에 강화된 전원부와 그리고 방열판 그리고 히트 싱크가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장시간 게임 방송을 하셔도 안정성 면이나 내구성 면에서 굉장히 탁월한 성능을 제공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네. 아. 아, 이게 원래 메인보드가 가끔 유에스비가 안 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쵸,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싼 거를 쓰면은 꼭 그렇게 나중에 유에스비가 뻥 나가지고 제가 여러 번 고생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저가형 제품들의 그런 증상들이 있는데 요즘 제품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나오고 기가바이트 같은 경우는 특히 유에스비나 뭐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잔고장이 굉장히 좋고요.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탁월한 성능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여기 보면은 이 뒷판에 깔린, 이 뒷판에 깔린 이 전체적인 부분이 메인보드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여기 AORUS라고 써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예, AORUS라고 써져 있고.
그리고 밑에 독수리 마크가 네, AORUS 마크입니다.
아, 저 독수리 마크. 아, 이거 겁나 멋있어요.
네, 시그니처 마크.
아니, 근데, 네, 저기서도 엘이디가 막 나오는 게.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디지털 엘이디라고 해서 알지비가 적용된 모델이에요.
네.
전체적으로 알지비 자체가 은은하면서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지는 모델이잖아요.
네.
그런 거 다 고려해서 시스템을 제작하게 된 겁니다.
아, 그러면 이거 색깔도 내 맘대로 바꿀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원하시는 색상으로 전체 색깔을 다 맞추실 수도 있으세요.
네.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고 고성능이라는 느낌이 팍팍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실제로도 너무 고성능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이게 또 세계 최초라니 또 감사합니다, 기가바이트. 그, 아니, 근데 여기 이 선풍기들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이거 쿨러죠, 이게.
네, 시스템 팬입니다. 이거는.
아니, 이 위- 위에도 두 개 달리고 이쪽에 한 개, 이쪽에도 두 개 달렸죠. 네.
네, 앞에 총 세 개가 있는데 알지비가 들어오는 모델은 두 개인 거고요.
네. 네.
이거에 대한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앞부분 같은 경우는 흡기이고요.
네. 네.
공기를 빨아들이는 역할을 해요.
아, 여기서 공기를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차가운 공기가 빨아들이면 이제 내부에서 뜨거운 공기가 맴돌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거를 상단으로 배출을 하고요.
네.
후면으로 배출을 하는 역할의 시스템 쿨러입니다.
아, 아니 근데 여기가 막혀 있는데 이거 배출 어떻게 해요?
여기 보시면 에어 홀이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뚫린 에어 홀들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전면도 그렇고 측면도 상단도 그렇고 이 부분이 에어 홀이라서 흡기, 배기 역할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와, 이게 케이스가 요즘 장난 아니네요. 이 옆라인에 흡기 배기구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공기를 빨아들여서 이쪽으로 배출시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뒤, 뒤로도 배출을 시키고.
뒤로도 배출시키고.
네.
와, 너무 간지납니다.
그쵸.
<laughs>
정말 이쁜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와, 너무 멋있어요.
네.
메모리 보니까 메모리도 너무 멋있어요.
네.
GSKILL? GSKILL 메모리? 어, GSKILL 메모리 이거 유명하죠?
네. 네, 유명합니다.
네, 네.
이게 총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쿼드 채널로 메모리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쿼드 채널이라는 거는 뭐예요? 네 개가 뭐가 있다는 건가요?
네, 네 개의 채널에서 메모리 신호를 받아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어디서 들었을 때 옛날에 뭐 십육 기가 이상은 뭐 못 쓴다 막 이런 막 어디서 소문 같은 걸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삼십이 기가를 달아도 괜찮은 건가요?
네. 네, 그거는 상관이 없으세요.
네.
다만 이제 메모리 용량이 부족했을 때 프리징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때 블루 스크린 혹은 게임 다운.
네. 아, 그때 다운되는 거구나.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증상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넉넉하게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거고요.
네.
지금 대도님의 시스템에 들어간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 씨피유의 속도에 맞춰서 삼천육백 메가헤르츠라는,
네. 그러니까 메모리도 그냥 다 똑같은 게 아니라 그 속도가 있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삼천육백 메가헤르츠라고요?
네, 맞습니다.
와.
삼천육백 메가헤르츠의 고성능 메모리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더 빠르고 효율적인 메모리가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고성능의 메모리를 탑재하게 되었고요.
네. 그리고 성능도 너무 좋고.
멋있고 성능도 좋고. 네.
와, 진짜 최고입니다. 와. 그 이게 쭉 보니까 이게 하나가 그럼 몇, 몇 기가짜리인 거예요?
하나가 팔 기가짜리.
하나 팔 기가짜리가 지금 네 개가 팔사 삼십이.
네.
아, 삼십이 기가.
네. 네, 맞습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아, 혹시나 또 계산 틀려서 잘못 넣으셨을까봐. 아, 제가 한번 확인, <laughs> 잠깐 좀 확인해 봤습니다.
<laughs> 네네네.
자, 그러면 여기 앞에 여기 엄청 큰 거.
네.
이게, 이게 그래픽카드죠?
네, 맞습니다.
와, 제가 사실 이제 처음에 의뢰를 드렸을 때 그 의뢰를 드린 날이 이공팔공 티아이 나오는 날이었죠.
맞습니다.
네, 사실은 좀 뭐 기다렸다가 하시는 것도 어떻겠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급하다고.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저, 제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아니 뭐 나오면 또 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네, 그냥 갈아 끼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지금 현존하는 걸로는 최고로 맞춰달라고 했는데, 그래서 어떤 거를 고르, 골라주셨나요?
네. 조텍사의 에이엠피 코어 익스트림 지티엑스 천팔십 Ti 모델이 들어갔습니다.
네. 아, 천팔십이라는 숫자는 이제 버전 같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에 나올 게 이공팔공 티아이인 거고.
네, 이공팔공, 이공팔공 Ti.
네. 네. 근데 뭐 저 할 때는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거 하다가 나중에 사람들이 좀 괜찮다고 하면 그때 또 한번 말씀드려가지고 네, 다시 한번 바꾸든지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이것도 굳이 이 조텍사 거를 고르신 이유가 있으, 있으신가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올해 천팔십 Ti 라인업 중에서 성능도 좋고 쿨링 성능도 좋고 디자인도 좋아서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았던 모델이에요.
네. 네. 아, 예.
네, 근데 이 모델 또한 이제 단종이 돼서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또 어떻게 구해주셨군요.
네, 지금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시면 알지비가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잖아요.
네. 네. 네, 되게 멋있어요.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굉장히 잘 조합이 맞는 모습.
어, 그러니까 그, 그 그래픽카드 밑에 알지비가 있어요.
네.
이게 엘이디 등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전체적인 디자인도 맞추고 성능도 만족할 수 있게 세팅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모델이 생각이 났어요.
야. 그러니까 이 알지비 전체적으로 좀 멋있으니까 이게 뭔가 품격 있게 같이 맞춰주시려고.
네, 그쵸. 맞습니다.
저는 또 그래픽카드 또 조텍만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전체적인 조합 자체를 무리 없게 원활한 게이밍이 가능하게 네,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네. 아, 너무, 너무 좋네요.
그래픽카드 역시 고성능으로. 네.
네. 이게 지금 뭐 물론 다음 그래픽카드가 곧 나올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것만 가지고도 솔-, 솔직히 지금 나온 게임들은 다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초, 네, 초고성능으로 다 할 수도 있는 거고.
맞습니다. 전혀 무리 없이. 네, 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갬성, 이 갬성이 또 있는 게 너무 좋아요.
갬성. 그쵸.
이 라인이. 아, 이런 게 또 나와야지 또, 아, 품격이 있네요.
네.
저는 평소에 이제 피씨를 항상 바닥에 숨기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이거를 맞추고 나니까 올리고 싶어요.
네. 그쵸.
네, 그냥 책상 위에 딱 올려가지고 좀 오시는 분들이라든지 저희 집에 또 기자분들이나 또 방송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네. 네. 아. 네네.
그랬을 때 좀 이걸 좀 찍어주시게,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음. 그쵸. 네네. 뭘 쓰시는지.
컴퓨터 뭐 쓰시는지, 뭐 쓰는지, 그 다음에 뭐 방송 환경 어떤지, 그럴 때마다 또 이런 거 딱 살짝 보여드리면 전문성이 딱 up, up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아, 그쵸. 맞죠.
네. 아니 근데 저는 여기 좀 신기한 게 이 그래픽카드 밑에 이 레고 같은 건 뭐예요?
네. 네. 아, 이 그래픽카드가 성능만큼 무거워요.
아, 무겁죠.
네. 그래서 혹시나 휘어지면서 부품의 파손을 일으키지 않도록 이렇게 그래픽카드를 지지할 수 있는 레고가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니 그냥 보통은 이게 지지대 같은 거 하실 텐데 너무 귀엽게 뭐 아폴로호 같이 그 달 착륙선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네.
발사대 뭐 이런 착륙선?
네.
이게, 이거 팔도 움직여요.
아, 이거 팔도 이렇게 움직이네요.
네네.
아, <laughs> 진짜 신기하네요. 와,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이렇게 세련되게. 이거 수제 아닙니까?
네. 판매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거 아이디어네요. 이거 괜찮은데요?
그쵸. 네. 혹시나 파손되지 않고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래픽카드 지지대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이거 어디서 또 들어서 알고 있는데 또 이렇게 또 고성능을 하려다 보면 파워도 또 겁나 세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네. 네.
왜냐면 안 그러면 전원이 중간에 가다가 팍 끊기거나 아니면 뭐 시스템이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고성능 시스템은 그만큼 파워 역할이 중요한데, 어, 사람으로 치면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해요.
네. 아, 파워가 심장이에요?
네.
예.
온 몸에 피를 돌려주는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씨피유가 뇌고.
네.
네. 그러면은 보드는, 메인보드는 아, 몸, 몸, 아, 몸, 몸, 몸.
그냥 몸이라고 생각, 네네네. 골격? 네.
골격. 이게 골격이 또 제대로 안 돌아가면 이게 안 되니까요.
네. 그쵸. 네네.
그래픽 카드는 그럼
그래픽카드는 쉽게 표현하면 사람의 눈?
아, 눈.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래픽을 멋있게 보이게 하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이 심장과 같은 파워.
네. 네.
네, 이것도 뭐 특별한 게 있나요?
이 파워 같은 경우는 많이 특별하진 않는데요.
네.
세계적으로 하이엔드 유저들한테 인정받은 파워이기도 해요.
아,
네, 시소닉사의 네, 네.
시소닉 들어봤죠? 파워하면 또 시소닉 아닙니까?
어, 맞습니다.
저 그래서 옛날에부터 계속 파워는 항상 시소닉 거 구했었거든요. 네.
오, 이게 진짜 파워가 시소닉이 정말 명품 파워예요.
네.
일단 칠백오십 와트의 고출력의 파워 서플라이가 들어갔고요.
네.
중요한 건 효율이에요. 칠백오십 와트의 출력과 팔십 플러스 플래티늄 효율을 인증받았고요.
네. 네.
그리고 회로가 있어요. 안에 기판이 있는데 그 기판에 장착되어 있는 capacitor가 있어요.
네. 예.
그 capacitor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capacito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가 달라지는 거죠?
성능적인 부분과요, 내구성적인 부분을 굉장히 높인 거예요.
네. 아.
또한 중요한 건 파워 에이에스가 십 년입니다.
아, 파워 에이스가.
<laughs> 네.
파워 꺼지면 들고 가가지고, 네, 좀 고쳐주세요.
네. 네.
이렇게 하면 되는군요.
십 년 동안 파워 안 바꾸고 계속 쓰실 수 있어요. <laughs>
야, 컴퓨터 바꾸더라도 이거는 가져가는.
네네네.
네, 심장을 계속 이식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성능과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파워를 장착을 해서요, 전체적인 시스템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효율적인 전력을 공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파워 서플라이도 구성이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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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고맙습니다.
대도님을 위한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게이밍 모니터.
네,
아, 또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이 꼭 얻고 싶어하는 게 또 게이밍 모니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일단 게이밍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모니터고요.
네.
대도님께서는 에프피에스보다는 좀 비디오나 패키지 게임?
전 다 합니다.
피씨?
진짜 근데 비디오나 패키지 게임이나 스팀 게임도 많이 하지만 진짜 혼자 있을 때는 사실 에프피에스나 온라인 게임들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네. 네네. 네. 네.
제가 데스티니나 뭐 와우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아, 그럼 모든 환경에 정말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는 모델이기도 한데요.
네.
장시간 게임을 하면 눈이 아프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런 것도 색감이나 뭐 이렇게 밝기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더 화려하고 색감을 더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백십오 퍼센트의 에스알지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 아, 게임에 나오는 색감 그대로를 여기 완전 표현해 주는 거군요. 개발자가 의도한 대로.
그렇죠.
예.
그거에 비슷하게 갈 수 있도록 그 정도까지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와. 아, 너무 멋있어요. 이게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뒷모습을 보고 계신데 지금 이 안에가 이게 올려도 되나요?
네, 올려도 됩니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냥 편안하게 내렸다가, 옛날에 이거 항상 제일 왜 안 되는지 궁금했었거든요.
그쵸, 네.
예. 그래서 맨날 모니터 밑에다가 책 받치고 이랬는데 이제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올리시면 그냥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네네네. 내려가고.
와, 이거 너무 좋네요.
좌우도 꽤 많이 돌아가요.
네. 와,
이만큼 돌아가고 이만큼 돌아갑니다.
너무 좋네요.
네, 방송하신, 네, 맞습니다.
방송할 때 딱이에요. 방송할 때 딱이에요. 와, 진짜 너무 최고다 이거.
그리고 위아래 또 꽤 많이 움직입니다.
어, 위아래로, 어, 약간 이렇게 위아래로, 네, 하는 것도 너무 멋있어요.
네네.
아, 여기 이거 무슨 축구 엠블렘 같은 게 있어요.
엄청, 이 모니터를 만든 제조사 엠블럼인데요.
네.
엠에스아이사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아, 엠에스아이 유명하죠.
네네, 유명하죠.
아, 이것도 e스포츠 또 여기 엠에스아이 항상 나오더라고요. e스포츠 보면은.
네, 맞습니다. 요즘 되게 많이 후원하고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어, 저기 마이크로소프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네.
<laughs> 이 뒤쪽에 엘이디가 겁나 멋있더라고요, 아까 전에.
<laughs> 그쵸. 엘이디가 정말 화려하게 뒤에 솔직히 볼 일은 많이 없으신데 요즘은 이런 게 트렌드예요.
네. 네.
대도님 피씨 지금 디지털 알지비가 적용된 시스템이잖아요.
디지털 알지비. 예.
그쵸. 네, 여기 모니터 아래도 디지털 알지비가 적용이 되고요.
네, 아까 전에 불 끄고 보니까 이 아래쪽에 쫙 이, 여기 엘이디가 쭉 들어오고 이 뒤에서도 뭐가 쫙 용 같은 게 쫙 이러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만족할 수 있고, 그리고 게임을 주로 하시니까 네, 게임 환경에서도 눈도 편하고 성능도 화려한 그래픽도 완벽하게 느낄 수 있도록 엠에스아이사의 옵틱스 엠피지 이츠 씨큐라는 모니터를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네. 아, 와, 감사합니다. 어, 엠에스아이 거 또 좋죠.
그쵸.
아, 이거 너무 진짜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제가 아무래도 카메라를 뒤에다 또 놓을 거기 때문에 책상을 전체적으로 앞으로 뽑을 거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이 뒷모습도 찍힐 거라서 저는 이 엘이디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아, 그쵸.
이 약간 또 세계적인 또 유행 아닙니까?
유행이죠.
네, 프로게이머들이나 막 이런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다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네.
아, 우리 집에 또 촬영하러 오시는 방송국 분들이나 기자분들 깜놀하시겠네요.
네.
이거 보고서 딱 이 정도로 해야지 또 뭔가 어, 야, 게임 유튜버든 이 정도구나.
그렇죠. 마, 맞아요.
딱 이런 느낌. 와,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전 빨리 이 본체랑 이 모니터로 빨리 게임하고 싶네요. 지금 빨리.
저도 빨리 보고 싶습니다.
아, 네, 그러게요. <laughs> 자, 그럼 다시 잠깐 본체 들고 올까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우, 너무 너무 의뢰를 드렸는데 그 의뢰에 또 최선을 다해가지고 또 구할 수 없는 모델까지, 물론 늘 그러실 수는 없겠지만, 네, 늘 그러실 수는 없겠지만 특별히 또 구할 수 없는 모델까지 또 전화해 가시면서 또 담당자분들이랑 통화하시면서 구해서 달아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신뢰도가 정말 up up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쵸. 네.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최고의 부품들로 제작된 만큼 게임 앞으로 방송하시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면 저희는 그걸로 만족할 것 같아요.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 어, 양컴님이 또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멋진 컴퓨터를 맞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진짜 좋은 게임 방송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또 대도서관 티비 또 직원들이랑 합심해가지고 게임 방송도 또 제일 대 혁신을 또 일으키려고 합니다. 생방송은 지금 그대로, 현종 그대로 재밌게 보시고, 또 편집 방송은 완전 다르게 또 즐겁게 더 보실 수 있게 이 컴퓨터를 기점으로 해서 모든 걸 좀 바꾸려고 합니다.
네. 아,
뒤에 저 인테리어도 다 바꿀 거거든요.
아.
아, 그래서 아무튼 그 시발점이십니다. <laughs> 아, 요, 여기 아니라.
<laughs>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대도서관 크로스!
양컴! 크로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